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면서 아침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303장, 통일 찬송가 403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의 중한 고통 받으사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여 같은 저 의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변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시간에 합심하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이 아르헨티나와 전 세계가 당하고 있는 이 코로나 비루스, 코로나 재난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멈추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이 시간이 되어 주시고요. 특별히 기도하실 때 힘들고 어렵지만 봉사자들로 또 의료진으로 수고하고 있는 의료진들과 봉사자들을 주님 보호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저희 교회에 몸이 약하거나 나이가 많이 드신 연로하신 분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요. 특별히 수술 후에 회복 중에 계신 박정희 권사님 회복이 잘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수술을 예정하고 있었던 강예지 어린이와 그 가정을 위해 기도하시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잠정적으로 미루어진 담임 목사 청빙 과정 가운데 하나님 역사해 주셔서 귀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귀중한 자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이 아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합심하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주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들에게 함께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붙들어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이 어려운 재난, 어려운 고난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저희들 가운데 주님의 크신 은혜로 가득 채워지는 이 자리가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렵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가정에 있으면서 아버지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아시지 않습니까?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위협 가운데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일을 견디며 이겨나가는 우리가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연로하신 우리 어른들을 주님 붙들어 주시고 박정희 권사님과 그리고 또 우리 강예지 어린이를 주님 붙들어 주셔서 그들의 건강이 회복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료되는 귀중한 귀중한 은혜를 얻는 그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 정적으로 미루어진 아버지 하나님 담임 목사 청빙 과정을 주님 앞에 내어 맡깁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그 모두 가운데 하나님 같이 계셔 주셔서 하나님 고치시고 세워주시고 아버지 또 하나님 온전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저희 가운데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이 함께 일할 귀한 사역자를 저희들이 함께 뽑는 일에 귀하게 저희들이 동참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있는 줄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뜻을 따라 저희들이 행동하게 도와주시고 그 뜻을 따라 하나님 앞에 나가는 귀중한 그 뜻을 듣는 귀중한 이 아침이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받는 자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그 말씀대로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님 앞에 나가는 귀중한 저희의 삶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이렇게 함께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 주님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입니다. 마가복음 14장 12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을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79페이지에 있습니다. 제가 먼저 12절 말씀 봉독해 드립니다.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 예수께서 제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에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러면 제자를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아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저물매 그 열두를 데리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 그들이 이르되 열둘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유월절을 준비하라고 제자들에게 지시하시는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물론 그 지시하심이 가장 좋은 장소를 얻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다락방이라고 말하고 있죠. 마가의 다락방이라 불리우는 곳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마가는 당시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자 중에 하나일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마가복음 14장 51절에 한 청년이 벗은 몸으로 헛이불을 두르고 잡히신 예수님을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게 됩니다. 그러자 그는 그 이불을 벗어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는 기록이 이 마가복음에만 적혀 있습니다. 혹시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적은 것이 아니라 마가가 자기 개인의 경험을 적은 것이 아닌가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성경은 제자들이 물동이를 가지고 가는 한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은 예루살렘 성내에서는 흔한 일 중에 하나였을 겁니다. 이 사람 저 사람 그들 중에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없는 불복불각과 같은 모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지시하신 대로 찾아가 보니 예비되어진 곳, 준비할 수 있는 곳이 바로 마가의 다락방을 가게 되게 됩니다. 불복불일까요? 아니면 여호와 이레일까요? 여호와 이레란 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라는 이 여호와 이레는 창세기 22장 14절에 나오는 단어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땅의 이름을 여호와 이레, 즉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라는 의미를 가진 말이죠. 잘 아시는 대로 하나님의 이해 못할 명령을 순종하여 약속의 아들 이삭을 죽여 바치려고 하였던 아브라함의 순종을 히브리서 11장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8절 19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음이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브라함의 이 믿음을 가리켜 부활신앙이라고 우리는 말합니다. 이 부활신앙은 말씀을 믿는 믿음 때문에 일어난 것이죠. 아직 부활이라는 게 일어나지 않았고 예수님의 부활밖에 지금도 없지 않습니까? 예수님 부활 외에는 그 어떤 사람도 부활한 사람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읽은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제자들이 믿고 순종했기 때문에 준비된 일인 거죠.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뜻이 드러난 말씀이 있는가? 내가 믿음으로 순종해야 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한 하나님 뜻 안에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이끄심을 받는, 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귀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기도하실 때 내일 주일, 종려 주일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요. 다음 주간인 고난 주간 동안에 있을 특별 새벽 기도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주님 제자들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이해할 수 없고 그리고 또 정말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이 일 가운데 정말 좋은 곳으로 가장 최고의 것으로 준비해 주시는 우리의 예수님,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저희들이 또 만나게 해주신 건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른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의지하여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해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에게 믿음을 주십시오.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고 오늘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희들이 내일 있을 주일과 그리고 또 한 주간 동안에 있는 고난 주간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오늘 보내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돌려드리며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기간 동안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님의 부활을 소망하는 귀중한 시간으로 보낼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